이건 답 안 나온다. 이미 역사가 말해주고 있는데 이거를 왜 내 발로 그 수렁으로 기어 들어가냐. 이거 안 되는 짓이다 라는 건데, 이 말 저는 맞다고 봅니다. 맞다고 보는데, 근데 이 양반이 생긴 것도 군인같이 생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말이 진짜 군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진격하라고 명령하면은 나는 참모총장으로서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이스라엘로 가보겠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반대에도 불구하고 네타냐후의 안보 내각이 가자를 군사적으로 공격하는 방안을 논의했다. 이제 며칠 후에 최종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아마 이 신문은 <laughs> 처음 인용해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상황이 상황인지라 기사를 봤더니 예루살렘 포스트를 인용해서 썼더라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포스트를 봤더니 이렇게 써 있더만요. 자, 공격 계획이라는 게 지금 이스라엘 내각에서 논의하고 있는 가자 점령 계획이라는 게 뭐냐. 이스라엘군 5개 사단을 투입한다. 그 다음에 5개월 동안 작전한다. 일단 이 공격 계획대로 된다 하더라도 전쟁은 5달 동안 더 일어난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 내각에 올라가 있는 공격 계획이에요. 이 공격 계획을 좀만 더 자세히 보면 5개 사단 투입되고 5개월 동안 작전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가자 시티뿐만이 아니라 중앙부 가자에서 가자 대부분을 다 장악한다. 여긴 난민 캠프까지 포함한다. 가자의 전면 점령이다. 여기 중요한 거는 인질 억류 지점까지 한다. 이걸 한다 그러면은 지금 가자에 한 200만 정도 산단 말이에요. 200만 명이 사는데 이 중에서 100만 명 정도의 민간인을, 팔레스타인 민간인을 이동시킨다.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 사람들 딱 내쫓고는 정착촌을 건설한다. 정착촌 건설까지가 이제 이 계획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어마무시하죠. 이 팔레스타인의 입장에서는 지금 가뜩이나 가자라는 데가 이스라엘 지도가 이렇게 생겨 있다면 요따시만 해요. 진짜 조그만 합니다. 요 조그만한 데 안에서 또 여기에 200만이 복닥복닥 살고 있는데 거기서 또 한쪽 지역으로 다 몰려나는, 아, 진짜 죽을 맛이죠. 이런 작전 계획을 지금 5개월 동안 하는 걸로 돼 있는데, 문제는 최종 결정에 앞서서 이스라엘 군의 합참의장이 이 전쟁 계획에 반대한 거예요. 이 양반입니다. 야밀 자미르라는, 임말 자미르라는 양반인데, 이 양반 진짜 군인처럼 생겼다. 그죠? 뭔가 카리스마가 있는데, 이 양반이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이거예요. 첫째 명분은 인질의 안전이에요. 지금 가자 전면 점령 계획 안에는 인질이 억류되어 있는 지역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를 공격하게 되면은 인질들이 참호 속에서 멀쩡히 살아있다가 미사일 공격받으면 참호 속에서 벙커 속에서 꽥소리도 못하고 그냥 즉사다. 우리 손으로 우리 인질 죽일 거냐? 그거 어쩔 거냐? 내지는 우리가 공격 들어가면은 걔들이 인질들을 우리한테 방패막이로 내세워서 또 오발사고라도 나면 우리 손으로 또 걔들 죽인다. 인질들을 죽음으로 내몬다. 이게 10월 5일 그날 밤에 잡혀간 사람이 한 200명 됐죠. 그 중에서 일부는 돌아오고 일부는 죽고 지금 한 50명 정도 남아있다고 보는데 50명 중에서 살아있는 사람이 지금 한 20명 정도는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단 한 명의 국민의 목숨이라도 소중히 여긴다면 이걸 어떻게 하느냐. 근데 이거는 명분이고요. 실질 이유는 일단 병사들이 너무 지쳤어요. 일단 전쟁이 너무 장기화됐기 때문에 병사들한테도 좀 휴식 기간이 필요하다. 근데 이것도 자기 명분이고요. 실질 이유는 감당 못한다예요. 이걸 군인이 하면 하는 거지 이걸 감당을 왜 못하냐. 참고 삼아서 제가 이게 꼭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리란 법은 없는데, 그 미군이 그 후세인을 때려잡았던 이라크 전쟁 있죠. 그때 전쟁의 양상이 어땠느냐. 일단 쿠웨이트부터 쫙 밀고 들어가 가지고 바그다드를 함락시켜요. 여기까지는 쉬워요. 이게 일도 아니에요. 전쟁 비용을 따져보면은 거기까지 든 비용은 500에서 600억 달러다. 이것도 뭐 사실은 돈은 큰 돈입니다. 근데 좀 이따 비교하는 돈을 보라고요. 근데 바그다드 함락해서 후세인 정권을 붕괴시키는 걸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재건 사업을 한다 그러면서 바그다드에 주둔을 하잖아요. 점령지에 주둔하잖아요. 이때 든 비용이 500, 600억이 아니라 2조, 3조가 나가요. 그냥 비교해서 이게 좀 무거운 것 같아 가 아니라 비교가 안 돼요. 비교가. 500억, 600억 대 1조 9천억 대 2조 4천억이에요. 하늘과 땅 차이, 하늘과 땅 차이. 하나는 서울시고 하나는 무슨 저기 뭐 동 하나 있어요. 그 정도의 비용 차이가 있는 거예요. 즉 군사 작전에서 더군다나 이 지금 가자라고 하는 것은 하마스의 근거지잖아요. 도대체 지하에서 뭐가 기어 나올지 모르는데 땅굴로 다 연결돼 있는데 땅굴 하나씩 불태워가다가 그러다가 저기 인질들 죽으면은 그건 또 내 손으로 인질들 죽였다고 욕먹지. 그거 아니면은 갑자기 어디서 총알 날아올지도 모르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착하게 굴면은 쟤들도 착하게 군대? 그것도 아니고, 이거는 돈 먹는 하마에다가 사람 잡아먹는 악마다. 이 작전은 하면 안 된다. 이거는 진짜 군사지휘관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판단인데, 그리고 군사지휘관보다도 정치 지도자가 또 먼저 해야 되는 판단인데, 더군다나 지금 이라크 전쟁을 보여드렸지만은 역사적으로 사례가 있단 말이지.
이거 보면은 이거를 군사적으로 승리하고 그 다음엔 정치적으로 풀어내는 것이지, 이걸 군사적으로 계속 점령하는 거는 그냥 수렁에 빠져드는 길이다. 이건 답 안 나온다. 이미 역사가 말해주고 있는데 이거를 왜 내 발로 그 수렁으로 기어 들어가냐. 이거 안 되는 짓이다 라는 건데, 이 말 저는 맞다고 봅니다. 맞다고 보는데, 근데 이 양반이 생긴 것도 군인같이 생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말이 진짜 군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진격하라고 명령하면은 나는 참모총장으로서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그게 이 양반의 마지막 말이에요. 생긴 것만 군인이 아니라 하는 짓도 군인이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